쑥쑥쑥쑥. 우동아, 거기서 뭐해? 우동아, 거기서 뭐해? 여기서 놀아줘? 자, 뿅 뿅. <laughs> 그럼 세 번째 뿅. 우동이의 두더지 게임, 미니 게임. 자, 우동아, 여기 밑에 여기 있네. 자, 이번에는 여기 좀 당겨볼까? 자, 뿅. 우동아, 여기 뿅 뿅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얘다. 근데 여기로 줄 거야. 여기로 줄 거지롱. 이거 잡아. 우동아, 이거 잡아. 이거 잡아. 이거 잡아봐. 어구. 우동아, 이거 잡아보세요. 요거. 아, 요거라도 잡아. 잡아야지. 자, 얘 놓으면 끝이야. <laughs> 놓으면 끝이야 이제. <laughs> 다시 한번. 우동아, 다시 한번. 자, 다시 한번. 이번엔 좀 길게. 뿅. 잡아야지. 자, 잡아. 자, 이 꼬리 잡아야지. 요거 잡아야지. 하나, 둘, 셋, 뿅. 자, 떠, 떠, 잡아. 잡아야지. 자, 아이고, 아이고, 떨어졌네. 이제 이거 보이지? 아까처럼 또 주는 거 아니야? 또 여기다. 쑥쑥쑥쑥. 지쳤어 벌써? 자, 자, 이번에도 잡아. 잡아야지. 잡으세요. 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우동아, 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오, 떨어진다. 다시 잡아. 자, 자, 또, <laughs> 야, 시작도 하기 전에. 자, 우동이 다시 한번. 여기 장난감 있어요. 여기 장난감 있어요. 잡아. 떨어뜨리면 안 돼.
또 떨어뜨리네. 자, 오 초만 버텨. 오 초, 알았지? 아니다, 새로운 거. 고정시키기. 안 되네. 최면 건다. 최면. 최면. 꾹꾹. 꾹꾹. 자, 우동아. 아이고, 아이고. 물면 안 돼. 자, 재밌어? 이제 좀 내려오지? 자, 이제 우동이가 질린가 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